안녕하세요. Rev Nation입니다. 자동차의 역사와 감성이 만나는 곳, 바로 이곳에서 오늘도 특별한 자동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는 바로 1979년 위 시안 레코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는 생소할 수 있지만 이 차는 조용히 도로를 지배했던 세련된 클래식 세단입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자세히 보면 당시 중형 세단의 기준을 바꾼 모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간은 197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디스코 음악은 점점 사라지고 벨바텀 바지는 유행에서 멀어지고 세상은 80년대를 향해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자동차 업계도 마찬가지였죠. 퍼포먼스와 실용성, 경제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추구하던 시기였습니다. 이런 변화의 중심에서 등장한 차가 바로 시안 레코드입니다. 근육질 스포츠카도 아니고 고급 럭셔리카도 아닌 그 사이 어딘가에 존재하는 아주 특별한 세단이었습니다. 처음 보면 이 차는 매우 단정하고 보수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박스형 실루엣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 하지만 바로 그 점이 이 차를 시대를 초월한 존재로 만들어줬습니다. 유행을 따르지 않았기에 오히려 유행을 만든 셈이죠. 앞모습은 사각형 헤드라이트와 심플한 그릴, 그리고 조용히 존재감을 뽐내는 시안 로고. 길게 뻗은 보닛 아래는 단단한 자신감이 숨겨져 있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시장에 따라 다양했는데 1.7리터 직렬 4기통에서부터 2.0리터, 그리고 퍼포먼스를 강화한 2.2리터 엔진까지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 차는 아니었지만 반응성과 안정감 있는 주행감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고속도로든 도시도로든 이 차는 부드럽고 믿을 수 있는 드라이빙을 선사했습니다. 실내를 들여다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1979년치고는 정말 훌륭한 인체공학적 설계와 공간 구성. 대시보드는 직관적이고 조작이 쉬웠으며 좌석은 넓고 편안했죠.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에도 넉넉한 legroom이 제공됐고 사용된 소재는 심플하지만 튼튼해서 오래도록 유지되는 내구성을 갖췄습니다. 쉽게 말해 실속 있는 실내 공간이었죠. 이 차가 특별한 이유는 당시의 유럽 자동차 기술력을 정직하게 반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소박해도 이 차는 진심을 담아 만들어졌습니다. 가족의 일상적인 발이 되기도 하고 튜닝을 통해 애정이 담긴 프로젝트카로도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갖췄습니다. 오늘날 클래식카 수집가들에게 조용한 인기 모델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시안 레코드는 다양한 시장에서 각각 다르게 포지셔닝 되었다는 점입니다. 어떤 나라에서는 중산층의 실속형 세단으로, 다른 나라에서는 중고급차로, 심지어 기업용 차량으로도 활용되었습니다. 이처럼 다방면에서 활용될 수 있는 유연성은 대단한 장점이죠. 지금 2025년 시안 레코드는 클래식카로서 점점 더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자주 볼 수 있는 차는 아니지만 자동차 행사에서 한 대만 보여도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왜냐고요? 그 이유는 바로 다름에 있습니다. 과하지 않고 단순하지만 탄탄하게 완성된 디자인. 그 자체로 지금 시대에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만약 지금 길거리에서 한 대의 시안 레코드를 마주한다면 또는 소유하고 있다면 그 감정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겁니다. 클래식 특유의 묵직한 도어 소리, 손끝으로 느껴지는 스티어링의 무게감, 그리고 조용하지만 강한 엔진 사운드. 모두가 과거로의 감성적인 여행을 선사하죠. 그렇다면 왜 지금 시안 레코드를 기억해야 할까요? 그것은 이 차가 자동차의 균형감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속도도, 디자인도, 크기도 모든 면에서 절제와 조화를 보여줬습니다. 현대의 과도하게 복잡하고 감성 없는 자동차들과 비교해보면 오히려 이 차가 주는 정직함이 더 크게 느껴지죠. Rev Nation은 모든 자동차에는 스토리가 있다고 믿습니다. 시안 레코드는 조용한 위대함을 가진 차입니다. 가장 화려하지 않아도 그 안에는 진심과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게 자동차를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만드는 진짜 이유 아닐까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시안 레코드를 실제로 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다시 주목받아야 할 명차가 있다면 어떤 모델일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rev는 계속되고 추억은 더 깊어집니다.